3, 2, 1. 4, 3, 2, 1.
뒤. 내부 딜 빡세게 밀어. 딜 모자라 쿨 켜 그냥. 서려줘. 자, 동굴 오고 버프 챙겨줘. 써.
막틱 조심해, 눈속임.
4, 3,
2조.
4, 3, 2, 1. 4, 3, 2, 1.
이 타이밍에 서약 좀 써줘. 내부 괜찮을 거야. 자, 들어. 쓸 준비. 써요.
5, 4, 3, 2, 1.
얘 쳐다봐. 지금 3개. 아, 나이스. 오른쪽 따라와. 오른쪽 열어주고 왼쪽 기준 잡아. 자, 왼쪽 밀착. 두 줄로, 두 줄로. 왼쪽 밀착. 자, 이거 오라 재직결. 개인의 경기 재활. 나와. 1조. 자, 사고는 대충 세야 돼. 너무, 너무 촘촘하게 되면 대처하기 어려워.
5, 4, 3,
흡선 올리고.
1.
앞에 레이 쳐다봐. 가면서, 가면서. 자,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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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오른쪽 끝까지 가, 끝까지. 자, 2조 말 준비하고. 쫄질 괜찮아. 질 잘 됐어. 자, 오른쪽 끝까지 갑니다. 자, 오른쪽 끝까지 가. 자, 망상 대처. 앞에 레이저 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봐. 레이저 봐. 레이저 봐. 아주 좋아, 지금. 아주 좋아. 아주 좋습니다. 자, 버프 없는 게 있으면 말해주고. 진짜 깔끔하다, 이거.
심장의 방이 손상되었습니다. 적대 세력이 침입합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정화 프로토콜에만 똥 안 싸게 한번 해보죠.
차원 관문을 설치했습니다.
자, 약간 일찍 들어갈게요. 3, 2, 1, 들어가. 엠디들 진짜 잘 됐거든요, 이거. 각입니다. 정화 프로토콜만 사고 안 나게. 1초 클릭, 클릭. 1초 클릭. 클릭, 클릭, 1초 됐고.
자, 3개, 3개. 바닥 피해, 바닥, 바닥 피해. 2조 가운데 클릭. 바닥 피해. 바닥만 봐, 바닥만. 죽으면 안 돼. 죽지만 하면 돼, 죽지만. 바닥만 피해. 좋습니다. 자, 3조 클릭. 잘 됐고. 나가면 바로 들어야 돼. 이거 지금 뭐 재활 쓴 거 아니야, 혹시? 자, 4조 클릭. 4조 클릭. 자, 딜 좋습니다. 바로 나갈 준비. 나갈 준비. 3, 2, 1. 자, 나가. 자동 달리기. 빨리 나가면 데미지 안 입어. 정보 아껴라. 2번 했어. 나와, 빨리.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마. 좋아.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다 써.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자, 오른쪽 갈 준비. 쫄 마무리. 자, 관문 타. 관문 타. 자, 좋아, 좋아. 자, 달전 힐. 자, 쫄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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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쫄딜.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쫄 마무리. 저보다 왼쪽에 가 있으면 안 돼. 저보다 왼쪽에 가 있으면 안 돼. 저보다 왼쪽에 가 있으면 안 돼. 자, 생선 하나 먹어. 괜찮아, 아직. 전발하고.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앞으로 와. 앞으로 열어줘. 자, 전발 넣어놔. 두 개 있거든? 힐러 전발하고 무적조. 힐러랑 눈속임 부활해봐. 부활 넣어놔. 끌려갈 때 부활해. 오케이. 눈속임 부활이야. 자, 오른쪽에 가서 깔고 또 개인 대각 있는 거 다 켜, 이번에. 마지막 아픈 타이밍이야. 이때 개인 대각 켜, 그냥. 생성물량 하나 손에 올리고. 자, 오른쪽 가서 깔고 앞에 가지 말고, 앞에 가지 말고, 앞에 가지 말고, 앞에 가지 말고. 자, 무조건 다 말 준비한다. 자, 나와. 나와. 다 말 준비. 무조건 다 맞아. 자, 고네 한번 더 와, 이거. 혹시 외생이 안 켜고 있으면 지금 켜. 외생이 안 켜고 있으면 다 켜. 자, 오른쪽에서 맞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레이저 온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레이저. 오른쪽, 앞에 쳐다봐. 요, 잘 나왔어. 따라갈 준비. 자, 지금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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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자, 이제 집중해. 불려 돌리고, 불려 돌리고. 자, 이제 머리 해골 올 거니까 앞에 머리 해골 올 준비해. 레이저 없어질 거야, 이거. 괜찮아. 뒤에서 탱커분들 탱하고 불려 돌려.
자, 탱 보손 신기가 줘야 되니까 윤회하고 신기 보손 줘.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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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탱 보손 줘. 자, 진도 깔아, 진도. 진도 깔고 오른쪽 못 가니까 이거 진도 깔아, 진도. 진도 깔아야 돼. 길 없어, 길 없어, 길 없어, 길 없어. 진도 깔아. 최대한 가봐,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냄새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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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들. 괜찮아, 3초, 2초. 잡았다, 이거. 집중해. 퇴근하자. 레이저가 잘났다.
경고, 타락 수준이 100%에 이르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버그야? 뭔데, 이거? 아우.
무시하게! 그대는 놈의 것이 아니에! 그대는 아제로스의 자손일세!
이 버그야, 뭐야?
행성의 힘이 바로 그대의 힘일세! 알림, 신규 고정 지점 확보 완료. 그럼 뭘 망설이고 있는 겐가? 알겠습니다. 발사 절차를 시작합니다.
아, 이거 버그 걸려가지고 스킵이 안 되네. 첫머리 파는 사람 있겠냐? 지금 타로님이나 김머피신데 타로님은 다른 거 먹었고 김머피 뭐 먹었어? 타로님이 반지를 파는데? 저거 짭짤하겠다. 아, 내가 멍청하게 인장을 껍질에서 굴려서 여기서 무득일 거란 말이야. 미친 개 진짜 존망. 진짜 나도 머리 먹어야 되는데. 아, 근데 제가 힐을 4군회랑 5군회까지는 얼추 했는데 6군회부터는 저도 힐을 많이 못했네. 지금 공대원들이 숙련도가 낮아서 6군회 때 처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야, 진짜. 야, 그래도 한 1주차에 완성이 됐네. 이게 근데 4기는 이게 2에서 3기까지 이게 좀 숙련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헬퍼급으로 오신 분들이 5분 정도 계셔서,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야, 그리고 니네 똥 뿌린 거, 나한테 욕먹은 거 마음에 담아두지 마. 나는 마음에 담아둘 거야. 니들 똥 뿌린 거. 알겠지? 하지만 본인들은 마음에 담아두지 마요. 나는 안 잊어버린다. 기억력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은 툴툴 털고 이렇게 풀을 털어버리고 나가시면 됩니다.